아멘. 이 시간에는 같이 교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다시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많은 과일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포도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런데 유전 같더라, 같더라고요. 돌아가신 아버님, 저희 아버님도 포도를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얼마나 포도가 달달하고 맛있습니까? 그런데 이 포도는 팔월부터 시월까지 이렇게 세 달 동안 수확이 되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이 포도 농사를 하는 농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도 농사를 하고 있는 농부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실한 포도 열매가 많이 맺어지면 포도집 주인은 기뻐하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으면 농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너는 내 제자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이 인정하신다는 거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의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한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감사와 간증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 고권사님이 이제 저한테 하시는 얘기가, 목사님께 기도로 주일날마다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먹는다고 하면서 <laughs> 목사님 기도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미안스럽기도 하지만 어쨌든 듣기 싫은 말씀은 아니더라고요.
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의 신앙의 내용 속에 수많은 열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그 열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커지고 또 감사와 간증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때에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많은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사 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그래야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내 안에 거한다고 하는 이 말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않는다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붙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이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하고 붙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추구하고 있는 가치관들이 예수님하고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직업 또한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일들, 우리의 삶 전체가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 안에 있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요즘에 장마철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며칠 동안 아침마다 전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전등도 터지고 좀 몇 가지 이렇게 전기기구가 고장이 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전기업자를 불렀어요. 그런데 잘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여보, 한번 전일의 집 가봐, 옆집에 가봐. 우리 집처럼 그런지. 그래서 갔다가 와서 하는 얘기가 전일의 집은 괜찮대. 그런데 오래전에 깜박깜박해서 한전에다가 이 얘기를 했더니 뭘 고쳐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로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전에다 연락을 해야 되겠구나 해서 한전에다가 예, 부랴부랴 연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전에서 왔어요. 한전에서 와가지고 전봇대 위에 올라가서 점검을 해보니까 이, 이 전봇대에서 저희 집으로 오는 그 전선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러는 거예요. 붙어 있을 때는 전기가 들어오는데 떨어졌을 때는 전기가 나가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량 부분을 고쳐가지고 이 전봇대에서 가정으로 오는 전선이 제대로 딱 붙어 있으니까 <laughs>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붙어 있을 때에 예수님으로부터 선한 것을 끊임없이 공급을 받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아름다운 것을 공급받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놀라운 축복들을 공급받습니다. 예수님하고 붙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은 제가 볼 때에 뭐 화려한 집에서 사시는 것도 아니고 또 뭐 삐까번쩍 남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자녀들이 가까이에서 막 이렇게 맛있는 것도 사다 드리고 이렇게 효도하고 막 그러는 것도 아니고 혼자 사시는데 참 기쁘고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삶을 제가 보니까 사셔요. 항상 얼굴이 은혜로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분의 삶을 이렇게 보았어요. 그랬더니 이분의 삶은 낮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항상 예수님하고 붙어 있는 거예요. 마음이 붙어 있습니다. 생각이 붙어 있습니다. 말이 붙어 있습니다. 시선이 붙어 있습니다. 삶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은혜가 공급되고 감사가 공급되고 간증, 간증이 공급되고 소망이 간증되고 공급되고 포도나무 가지, 가지에서 뿌리로부터 물과 영양분이 공급되는 것처럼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받기 때문에 이 권사님이 은혜로 감사로 넘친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하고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예수님하고 제대로 붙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하고 제대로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성질을 내고 여러분들이 죄 가운데 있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그 근심과 낙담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과 붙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붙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멀리 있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죄와 낙담과 불신앙 가운데에 떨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laughs> 떨어졌다 하면 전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게 되면 에어컨을 틀, 틀 수가 없어요. 전기를 제대로 사용할 수 없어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죠. 이처럼 예수님과 항상 붙어 있을 때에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것들, 아름다운 것들, 귀한 것들, 능력을 공급받아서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 또 한 주간 우리의 목표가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예수님에게 붙어 있자. 예수님에게 붙어 있자. 할렐루야. 예수님에게 붙어 있자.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어요. 일주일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러한 노력이 습관이 되고 삶이 되고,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에게 붙어 있는 사람들, 예수님 안에 예수님에게 붙어 있는 사람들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열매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의 열매가 있습니다. 또한 은혜의 열매가 있습니다. 인격과 성품의 열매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열매들이 있습니다. 또 사랑의 열매가 있습니다. 구제와 봉사, 헌신과 충성의 열매들이 있습니다. 빛된 열매가 있습니다. 소금의 열매가 있습니다. 주님의 열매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예수님하고 언제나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좋은 열매들로 또 풍성한 열매들로 가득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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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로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습니까? 오 절을 보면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오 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이 거한다고 하는 말은 텐트를 치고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저의 심령과 인생 가운데에 살기를 원하시면, 그래서 예수님의 인도를 받고 보호를 받고 도움을 받고 축복의 주인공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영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성령으로 계시는 예수님을 의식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이 계십니다. 나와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인정하면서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들을 내가 끊임없이 순종해 나아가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영광 받으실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전 존재를 예수님을 위해서 매일매일 의식하고 인정하면서 예수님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면 많은 사람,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지 아니하면 사람이 가지처럼 버려, 어, 버려지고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진다고 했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사람이 가지처럼 버려져 불에 태워진다. 자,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육 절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지 아니하면 영혼이 메마른다는 거죠. 영적인 갈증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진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게 되면 매장을 하거나 화장을 하죠. 예, 화장을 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조문하면서 화장터에 가게 됩니다. 화장터에 가게 되면 그 불 앞에서 화장을 돕는, 그리고 또 그 불에 탄 시신들을 이렇게 가루로 만드는 이러한 일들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 시신을 불태우면서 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사실은 자식, 자기 자신도 그 언젠가는 불에 타든지 없어지든지 땅으로 가든지 그럴 텐데, 인생이 그런 건데 이 세상을 끝나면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데 저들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소망의 삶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한 적들이 여러 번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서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 사람들이 이처럼 그것을 모아다가 밖에 버려져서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살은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화려하고 권력을 가지고 그렇게 삶을 살았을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받아주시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믿음의 성공과 실패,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느냐 살아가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지 아니하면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밖에 버리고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진다는 거예요. 태운다는 거예요. 화장터에 그 사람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저들 가운데에 다 미쳐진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의식하고 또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자신 속에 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예수님의 말씀이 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거한다고 하는 말은 장막을 치듯이 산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붙어 있고 또 예수님 안에서 삶을 살고 이러한 사람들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장막을 치듯이 그리고 거하게 할 뿐만 아니라 간구하는, 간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열매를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할렐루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열매를 주신다는 거예요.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은 그런 이제 적은 숫자부터 어린 고아들을 고아원에서 양육을 하다가 이천 명까지 양육을 했는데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도할 때는 그런 밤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마음 가운데에 거하게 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특별한 고정된 어떤 후원자가 없는 그런 가운데에 기도로만 이천 명의 고아들을 매일매일 풍성하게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할 수 있었다고 그렇게 그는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말씀들을 우리의 마음 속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 거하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단 한마디 말씀이라도, 단 몇 마디 말씀이라도 여러분의, 여러분의 심령 속에 말씀이 거하도록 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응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바라옵기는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많이 맺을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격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그러면 주님 닮아가죠. 성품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주님 닮아갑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주님 닮아갑니다. 또 주님을 위해서 구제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됩니다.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 됩니다. 마음이 붙어 있어야 되고, 생각이 붙어 있어야 되고, 일이 붙어 있어야 되고, 가치관이 붙어 있어야 되고, 행동과 모든 삶이, 우리의 전 존재가 예수님과 붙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끊임없이 의식하십시오. 예수님을 끊임없이 인정하십시오. 주 되심과 왕 되심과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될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열매가 무엇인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수많은 열매들이 있습니다. 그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심령 속에 거하도록, 장막을 치듯이 거하도록 하시면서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과 수많은 축복의 열매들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너희가 내 제자가 된다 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인정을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열매, 또 눈으로 볼 수 있는 열매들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그 열매들이 부족하다고 한다, 한다면, 미약한다고 한다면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 내가 예수님과 붙어있는 예수님과 이 관계, 친밀성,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내가 정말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 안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을 끊임없이 의식하고 인정하고 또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다스림을 받아가는 이러한 삶을 살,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내가 그냥 맹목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씀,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장막을 치듯이 거하는 말씀들이 몇 마디의 말씀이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다. 그래서 지금보다 더욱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과 붙어있고 또 예수님 안에서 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심령 속에 거함으로 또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지금보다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많은 영적의 열매, 또 건강의 열매, 간증의 열매, 능력의 열매, 축복의 열매, 부요의 열매, 이러한 예수님 안에 감춰져 있는 수많은 열매들로 넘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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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우리 주